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물개소리 연구소 김도균입니다. 오늘은 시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요새 문재인 전 대통령의 국정감사 서면조사 거부, 그리고 국정감사로 인해서 이제 말이 많죠. 세상이 너무나 어지럽습니다. 북한에서도 중거리 탄도미사일 이렇게 발사를 하고, 뭐 지난 정권에서 엄청나게 남북 협력을 하고 대화를 하고 뭐 백두산에 가서 사진도 찍고 물도 떠고 하더니만 아무 남는 게 없는, 없고 핵무기와 탄도미사일만 남게 되었습니다. 정치라는 것이 말로만 되지 않는다, 입으로만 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세상이 어지러운 것은 정치인들의 요설, 그런 요사스러운 말, 언행불일치에 기인하는 바가 크다, 이런 차원에서 한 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감사원의 서면 감사에 대해서 무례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감사, 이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피살 사건, 에? 화장 사건 관련해 가지고 무례하다, 서면 조사 요구에 무례하다, 정중한 서면 조사, 수령을 하든지 아니면 반송을 하든지 하세요 하는데 무례하다 이렇게 반응을 보인 것에 대해서 온 나라가 들끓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얘기를 하듯이 예전에 문재인 대통령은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이십일 날 이렇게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아, 박근혜 대통령이 검찰을 부정하면서 어, 검찰 조사를 거부했네요. 대통령으로서 검찰의 진실규명에 협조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피의자로서 방어권을 챙기겠다는 거지요. 그렇다면 검찰도 대통령으로서 예우할 것이 아니라 그냥 피의자로 다루면 됩니다. 즉각적인 강제수사를 촉구합니다. 라고 이제 문리버 삼백육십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일 오후 여덟 시 삼십사 분에 트위터로 글을 쓴 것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감사원의 서면 감사 요구이기 때문에 에?
무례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면 나중에 검찰에 소환되는 일이 있으면 순순히 진실규명에 협조할 것인지, 그러한 것을 하겠다는 얘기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 아직 검찰 조사를 받으러 오라 이런 통지서를, 소환장을 받은 게 없기 때문에. 그런데 감사원의 서면 조사 요구에 대해서 무례하다, 이렇게 답을 한 걸 보면 참 과연 순순히 조사를 받겠느냐, 에? 진실규명에 바로 협조를 하겠느냐, 참 의심스러운 점이 있습니다. 뭐 검찰이든 어, 감사원이든 어, 법에 근거해서 조사를 하겠다고 하면 진실규명에 협조를 하는 것이 일국의 대통령으로서의 어떤 도리이기는 하죠. 음? 그리고 서해 공무원의 피살 사건, 처음에 <clears throat> 뭐 실족해서 추락한 걸로 해서 했다가 나중에 결국에는 월북으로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에? 그러한 점에 대해서 의문사항이 많은 사안인데 국민적 관심도 크고 또 머지않아 검찰 조사를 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있는데 그것을 그냥 무례하다 이렇게 하고 돌려보낸 것을 반성한 것으로 보면 검찰 조사라고 바로 잘 순순히 받을 수 있을지 의문스러운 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는 언행이 바로 정치인의, 정치의 불신을 초래하고 정치인을 혐오하게 되는 그러한 일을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당대표도 이런 얘기를 한 게 있죠. 참 말씀은 너무나 잘한다, 야무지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이재명 대표는 문정부 초기인 이천십칠 년도에 이런 얘기를 했죠. 아, 적폐와 불의를 청산하는 게 정치보복이라면, 적폐와 불의를 청산하는 게 정치보복이라면 그런 정치보복은 매일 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적폐와 불의를 청산하는 게 정치보복이라면 그런 정치보복은 매일 해도 된다. 그런데 요새 지금 윤 정권이 들어와서 자신에 대한 수사와 <clears throat> 에? 국민적 의혹을 품고 있는 문 대통령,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 어?
어부 강제 북송 사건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조사를 하는 걸 가지고 적폐청산이 아니라 정치 보복이고 정치 탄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가 박근혜 정부에 대해서 적폐 청산을 할 때 지난 정권에서 지난 그 문재인 정권이 적폐 수사를 할 때 뭐 정치 보복이다 이런 식으로 했나요? 뭐 문제가 많아서 수사를 하는가 보다 좀 심하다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이 좀 많았죠. 음. 그때는 적폐, 수사할 적폐가 있고 이 문 정권에는 수사할 적폐가 없습니까? 백 퍼센트 깨끗하게 권력형 비리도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정권을 유지해 왔나요? 권력을 더 행사하고 어떤 독점하고 이런 것은 문 정권에서 더 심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탄핵의 어떤 역풍, 탄핵의 시대에서 높은 지지를 받아서 마치 제왕적 권력처럼 오 년을 그렇게 보냈던 거죠. 그래서 권력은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한다. 뭐 절대 권력까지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 헤게모니에서 적폐청산이라든가 전 정권 수사에 대한 헤게모니에서 일방적으로 우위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고, 그 이후에 이제 조국, 어, 조국 장관 임명이라든가 부동산 실정으로 해서 여러 가지 이제 힘이 빠졌던 거지요. 그때까지만 해도 일방적인 적폐몰이를 했던 것인데, 오히려 적폐가 이렇게 통제받지 않는 권력에 취해서 적폐가 쌓이려면, 묵은 폐단이 쌓이려면 오히려 더 지난 정권에서 박근혜 정부보다 많이 쌓일 그러한 객관적인 여건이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상황에서 이제 전 정권 때부터, 문 정권 때부터 말이 많고 고소고발이 되고, 예? 말이 많, 많았던 이재명 어, 의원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들이 이제 묵혀놨던, 묵혀놨던가 수사를 지연하거나 못하게 하고 방해했던 그러한 사건에 대해서 이제 수사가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무슨 예? 정치 보복이다. 참 말이 웃기는, 입이 삐뚤어져도 말은 바로 하라 그랬는데 어떤 정치 보복이다. 얼마나 웃기는 얘기입니까? 참 어불성설이 정도가 있다 이거죠.
그리고 이, 이 <clears throat> 그 강제 북송 사건 이런 것은 정권에서 숨기려고 했던 거잖아요. 그 숨기려고 했다가 나중에 이제 발각이 돼가지고 이제 정권이 바뀌어서 수사를 하고 감사를 하는데 무슨 적폐 수사하고 수사가 이렇게 정치 보복이 됩니까? 사건이 드러나고 문제가 드러나고 증거가 이렇게 쌓이는데 어떻게 수사를 안 할 수가 있습니까? 수사를 안 하면 바로 어, 직무유기가 되는 거죠. 검사의 직무유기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런 거죠. 그래서 참 민주당 얘기는 너무나 타당성이 없다 이런 것입니다. 예전에 적폐 수사를 강하게 몰아붙인 만큼 순순히 적폐 수사에, 적폐 수사의 어떤 수사를 받고 처벌될 일이 있으면 처벌을 받고 정리하고 넘어갈 수밖에 없다 이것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이라든가 이런 뭐 행정부 수반이나 국가원수가 이렇게 예전처럼 수사에 대해서 이래저래 지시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은 시스템에서 돌아가는 거고 사람이 바뀌어서 옛날의 문제점에 대해서 원리 원칙대로 좀 더 드라이브를 거는 거지, 대통령이 예전처럼 뭐 어 이렇게 이거 손 봐라 저래라 청와대에서 할 수 있는 그러한 단계가 지났습니다. 어, 마음대로 어, 대, 음? 마음대로 이렇게 청와대에서 검사, 에? 마음대로 검찰총장이나 에, 검사에 대해서, 검사하는 일에 대해서 마음대로 할 수 없었다는 것은 지난 정권에서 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윤석열 총장이 등장했던 거고요. 어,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정치인의 언행, 형편에 따라 이렇게 말이 바뀌어지는 이런 것들은 너무나 정치의 불신을 초래합니다. 언행일치, 참 도덕군자는 아니더라도 언행일치를 하려고 노력하고 언행이 불일치가 되면은 아니 말이라도 조용히 가만히 있어야죠. 자꾸 그렇게 에? 지난번에는 이렇게 얘기했다가 이번에는 그럼, 그럼 자기하고 지금 말이 안, 말 안 되는 소리면 가만히 있어야지. 옛날에는 음? 그런 어, 적폐청산이면 매일 해야 된다 뭐 이렇게 하다가 지금은 또 정치 보복이라 그러고 이런 것들은 참 있을 수가 없는 것이다. 어? 정치인들이 많은 반성을 해야 되겠고, 그, 그 전에 국민들이 이러한 정치인을 바로 볼 수 있는, 바로 평가할 수 있는 그러한 정치 문화가 되어야 되겠다. 나하고 뭐 아는 사람이라든가 무슨 같은 동향이라든가 같은 좌파들이라고 해서 무조건 지지한다, 이건 아니고, 같은 어떤 진영이라고 해서 말 안 되는 걸 말 된다 하고 지지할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사물을 바로 보는 그러한 국민들이 많이 늘어야 나라가 바로 돌아가고 정치인들도 바른 정치를 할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물개소리연구소 김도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